근데 어제 딱히 선택 다 진짜 대박이었어.
음, 맞아요.
저는
I Need You를 선택하겠습니다.
박성훈이 형을 정하겠습니다.
디엔에이 팀이 제일 견제돼요. 어, 디엔에이 멋있겠다.
그러니까
아니, K 형이랑 니키랑 같이 했는데 근데 둘이 춤 진짜 잘 추잖아요.
근데 사실 왠지 좀 불안하지 않아, 솔직히?
네, 솔직히. 오늘 아침에 봤는데 서로 막 너네가 진짜 좋은 팀이다, 너네가 좋은 팀이다 이러는데 거기에 저희 팀만 없더라고요. 아니요, 저희도 강팀 될 수 있어요.
페이크러브가 유난히 어렵다는 거. 되게 어려워.
다들 저희 팀을 약간 기대를 많이 안 하고 있더라고요. 페이크러브죠. 뭔가 잘할 것 같아요. 다 끝났어요? 대충. 보통 경쟁 구도면은 서로 숨길 줄 알았는데 되게 자신감 넘쳐 하더라고요. 여기 up down 좀만 더 확실하게 해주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. 아직 너무 임팩트가 없다.
네. 빵 터지는 그게 없어.
이거 다니엘 빨라.
네.
왜냐면 여기 센터여가지고 조금 중요하니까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정신 차리자. 화이팅.
화이팅, 화이팅.
어, 형들이랑 이제 합을 맞출 때 제가 전혀 뒤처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연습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딱히 어떡하지, 페이크럽? 방탄소년단 선배님들 안무를 직접 짜신 분이시니까.
K랑 정원이었지?
네. 랩 파트나 보컬 파트가 두 개씩 나눠져 있는데 제이크 형이랑 다니엘이 둘 다 랩을 할 줄 알아서 딱 적절하게 파트가 분배돼 있는 것 같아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.
다들 뭔가 퍼포먼스의 강자들이고
하고 있는데
딱히 괜찮아. 괜찮아. 이 힘을 게 있어. 왜?
저요. 저.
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다
근데 궁, 궁금하시
솔직히 호주에 살면은 아이돌 직업 이런 생각도 못 하잖아요, 진짜.
아, 맞아요.
비티에스 선배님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는데 노래 약간 춤 이런 거 그냥 진짜 그런 마음인지 나중에 꼭 같이 대회에서 무대에서
즐기면서 하는.
생각합니다.
반전 드라마를 보여주겠습니다. 저희 저희는 안 떨어질 거예요. 저희, 저희는 절대 탈락 안 해요, 진짜.
그냥 모임만 하고 한 번 기회밖에 없으니까 더욱 빡세게 합시다.
평가 끝난 후에도 이걸 다시 집으로 올 수 있으면
진짜 디엔에이 제일 기대돼 진짜.
어 한다 한다.
아, 한다.
한 명당 백 점.
아 진짜. 아
아니 가자. 그냥 보여주자. 힘있게 보여줍시다.
비티에스의 I Need You로 무대를 펼칠 두 번째 유닛은 댄스 실력자와 보컬 실력자가 골고루 포진되어 조화를 이루고 있는 만큼 안정적인 무대가 기대되는 유닛입니다.
너무 긴장하고 있어.
방탄소년단한테 좋은 계기였던 것처럼 그다고 들었어요.
네.
그냥
그래서 이런 그 예상을 하지 못한 것들을 다 깨고 저희가 일 등을 하면 더 임팩트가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는 이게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
I need you girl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.
그치.
Everything, everything, everything.
자, 스탑! 너!
한 명씩 찍어보는 거 해볼까요?
네.
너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디렉터님들께서 포인트 같은 부분을 최대한 잘 소화해내서 정말 합이 잘 맞고 완벽한 무대를
다 한 건가?
네, 이 표정 괜찮아.
어, 네, 좋아요. 마지막 선물 줘. 걱정이 되지만 연습 때만큼만 무대에서 나온다면 반전 드라마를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화이팅!
파이팅 합시다. 합시다.
몰입하고 갑시다.
프로듀서의 평가로 탈락하는 첫 번째 테스트, 경계에 서 있는 I Need You.
흩어진 내 fall, fall, fall 떨어지네. 너 때문에 나 이렇게 망가져. 그만할래 이제 너 안 가져. 못하겠어 못 같았어. 제발 핑계 같은 거 삼가줘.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돼. 네가 모든 말은 안 돼. 진실을 가리고 날 찢어 날 찍어 나 미쳐 다시 전부 가져가 난 네가 그냥 미워. Everything You're mine, everything You're mine, everything You're mine. 제발 좀 꺼져 huh? 미안해 사랑해 hate you. I need you girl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. I need you girl. 왜 같이 바라면서 자꾸 네가 필요해. I need you girl. I need you girl. 너무 차가워. I need you girl. I need you girl. I need you girl. I need you girl.
반창고.
차라리 차라리 헤어지자고 해줘. Girl, 사랑이 사랑이 아니었다고 해줘. Oh, 내게 그런 용기가 없어. 내게 마지막 선물을 줘. 더는 돌아갈 수 없도록. Oh, I need you girl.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. I need you girl. 왜 다칠 거라면서 자꾸 네가 필요해. I need you girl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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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need you girl.
정원 군이 이 노래랑 좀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?
전 깜짝 놀랐어요.
확실히 좀 갭이 있었던 것 같아요.
굉장히 세게만 한다라는 느낌이었고
그래서 참 많이 아쉽고.
파트 이에선 아무래도 바로 탈락자가 생기는 거다 보니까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았을 때 솔직히 조금 걱정이 됐어요.
정원 군이 좀 hard carry했나?
네, 정원 군이 아무래도 정원 군이 좀 잘한 것 같아요.
이제 네 명의 개인전 과연
대박.
안전하게 넘어가야죠.
로비로 모이세요.
진짜 잘했어요. 아, 희승이 형 진짜 진짜 레전드였어요, 진짜.
아, 큰일 났다. 왜요, 왜요? 오케이. 탈락. 네, 안 돼. 이미.
남은 여덟 명.
이 친구는 꾸준히 성적이 좋아요.
근데 오늘 이 유닛에서 이 점수를 받았다라는 거는 뭐 그래도 본인이 잘 소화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정말 신기한 게 별로 그런 캐릭터가 아니거든요. 되게 순수하게 생겨서 속으로 욕심이 없을 것처럼 마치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데 아, 속으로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.
야심캐.
네.
근데 아티스트한테 야심캐는 엄청 중요한 거예요.
네.
이 등 아이랜더의 점수입니다.
와.
아이랜더.
양정원, 양정원.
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이 등 자리가 아니라 더 일 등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남은 테스트 동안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원이 잘했어.
누구지?
제이 형 똑같다. 건우 형 아니면 한빈이.
제이크 형 진짜 계속 떨어질 것 같다 그랬어.
안 떨어진다 했잖아. 진짜 잘했어.
어.
생존.
형은? 응. 진짜 진짜 모르겠다.
나 진짜 누가 될지 모르겠어.
마지막 생존자.
아.
공개합니다.